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믿차의 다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차량 기아 K5 MX 이 점 영 프레스티지 차량이고요. 이천십육 년 십일월 등록된 이천십칠 년식 주행거리 구만 구천삼백구십이 킬로미터의 다크 그레이색 차량입니다. 용도 변경 이력이 있는 차량이고요. 사고 이력은 없지만 프론트 휀더랑 도어 교환이 들어갔어요. 이 부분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솔린 차량이고요. 가격 천이백사십구만 원에 나와 있는 차량입니다. 같이 한번 외관 쭉 보실게요. 네, 보시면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거든요. 네. 이 정도면 되게 관리를 깨끗하게 잘 해주셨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 차량인데, 이 뒤쪽 보시면은 여기에 살짝 긁힘 같은 게 보여요. 네, 그래서 네, 요런 거는 조금 감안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 옆쪽은 네, 요렇게 살짝 보이네요. 요런 부분은 너무 신경 쓰이시는 분들은 도색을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 정도로 심한 수준은 아닌 것 같아가지고. 네. 타이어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보시면 십칠 인치 휠 사용하고 있고요. 알루미늄 휠인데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어요. 타이어 tread도 아직 여유 있게 남아있고요. 뒤쪽 보시면 뒤쪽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데, 네, 중고차 사실 때 약간 걱정하시는 부분이잖아요. 돈이 많이 들어갈까 봐. 새 차 사는 것보다. 그런 거 생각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요 옆쪽 보시면 이렇게 오토 도어로 사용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여기 앞쪽 보시면 주행거리 구만 구천사백이 킬로미터인 거 확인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앞쪽 보시면 이렇게 리모컨 기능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기능까지 들어갔고요. 왼쪽에 오토 라이트, 오토 와이퍼 이렇게 있는 차량입니다. 여기 옆쪽에 보시면 미끄럼 방지 있고요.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이제 안쪽에 같이 탑승하셔서 더 보실 건데, 여기 앞쪽 보시면 이렇게 하이패스 룸미러 있고요. 아래쪽에 정품 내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아래쪽에 이렇게 디엠비랑 뭐 다양한 미디어, 핸드폰 이렇게 기능 사용하실 수 있는 거 보실 수 있네요. 네, 요, 여기 이렇게 오토 에어컨 있고요. 뒤쪽에 열선 시트, 드라이브 모드 이렇게 있네요. 앞 차량, 앞, 그러니까 앞에 시트 전동 시트입니다. 네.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수납 공간이랑 에이유엑스 단자, 유에스비 이렇게 꽂을 수 있는 공간이 보이고요. 여기 컵홀더 있고, 네. 이쪽 뒤쪽에 수납 공간이 하나 더 있고, 앞쪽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 있습니다. 이쪽에 선글라스 수납할 수 있는 공간 또한 있고요. 이제 뒤쪽으로 한번 이동해서 더 보실게요. 썬팅 상태 되게 깨끗하다. 보통 썬팅 약간 막 까져 있는 차량들이 있고 한데, 네, 뒤쪽 한번 탑승해 봤고요. 가죽 시트가 되게 깨끗해요, 여러분. 되게 깨끗하고, 여기 열어보면 여기 이렇게 컵홀더 있고요. 여기에 이렇게 수납 공간들이 더 있어요. 이 뒤쪽에 더 있고, 공간이 되게 넉넉해요. 이 열 공간이 되게 넉넉해가지고 오 인 탑승하시기에 큰 무리 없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제가 트렁크 공간까지 보여드릴 건데요. 네, 이렇게 보시면 트렁크 안쪽까지 공간 되게 넉넉하게 있거든요. 수납 공간 여유 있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여기 살짝 얼룩이 보이긴 한다. 이렇게 얼룩. 아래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 추가적으로 있어서 부품들 넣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기아 K five MX 이 점 영 프레스티지 차량 소개해드렸고요. 해당 차량 보시면서 마음에 드셨던 분들은 믿차로 바로 연락주세요. 안녕!